안녕하십니까. 좋은 사람과 행복하게 타세요. 우리동네차차차 윤종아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서 소개시켜드리는 차량은 대한민국 자동차계의 정말 장수한 모델이죠. 굉장히 인기 많았던 차량이고 지금도 인기가 다시 끌고 있는 차량입니다. 바로 현대 쏘나타 디 엣지 모델이에요. 천육백 씨씨 가솔린 터보 차량이고요. 그리고 등급은 인스퍼레이션 이천이십사 년형의 주행거리 약 이만 킬로미터 완전 무사고 일 인 소유 차량입니다. 차량을 보기 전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일단 병적 관리, 두 번째 완전 풀옵션, 신차 대비했을 때 저렴한 가격대, 이렇게 세 가지 키워드를 잘 기억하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유리 스톤 칩 깨진 거 전혀 없고, 그리고 정면 쪽 외관 보면 뭔가 약간 좀 무광 약간 그런 느낌이죠. 전차주분이 차량 전체에 생활 보호 필름, PPF 필름 무광으로 시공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이게 다 PPF 필름이 부착이 되어 있는 거예요. 핸드폰으로 따진다면 핸드폰 액정 그 보호 필름. 그래서 외관이 어떠한 옥의 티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이 PPF뿐만 아니라 정면 쪽 보면 좀 다르죠. 얘는 인스퍼레이션이에요, 등급이. 그런데 전차주분께서 N라인 모든 앞 범퍼, 뒷 범퍼, 배기, 휠 모든 부분을 N라인 순정 부품으로 바꿔버리셨어요. 싸제도 아니고 순정 N라인으로. 그래서 이 차량은 딱 보면 그냥 N라인이야. 배기까지 순정 N라인이 되어 있다는 점. 요거 네 발짜리 이것도 N라인 거예요. 순정 부품. 팝콘 소리라고 하는 막 방방방 이런 소리는 안 나지만 어, 굉장히 묵직한 소리가 장점인 것 같아요. 한번 듣고 오시죠. 자, 오늘 이 차량 같은 경우 일단 옵션부터 빠르게 한번 Let's get it 한번 해보시죠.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전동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운전석 같은 경우는 메모리 시트 기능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핸들 왼편으로는 오토 스탑과 전동 트렁크, 전동 사이드 브레이크 옵션 장착이 되어 있고요. 정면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에이치디 옵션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핸들 쪽으로 넘어오면 크루즈 컨트롤과 차간거리 유지, 차선 이탈 방지, 즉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차량이고요. 핸들 오른쪽은 핸들 리모컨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앞뒤 투 채널 빌트인 캠 옵션, 블루링크까지도 가능한 옵션 장착이 되어 있고요. 순정 내비게이션과 깔끔한 화질의 around view 옵션 장착이 되어 있고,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옵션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열선 핸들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고, 오토 에어컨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죠. 하단으로 내려오면 핸드폰 무선 충전 옵션 장착이 되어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와 around view, auto hold 옵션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파노라마 선루프 옵션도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walk-in 시트 옵션까지. 사람이 타고 내릴 때 신발이 부딪히는 플라스틱 부분, 그리고 이 글러브 박스 이런 부분들 다 보호 패드로 부착을 해주셨어요. 근데 어, 이 핏감이라 그러나 너무 완벽하게 맞아요. 자, 오늘 준비한 차량 바로 현대 쏘나타 디 엣지 모델입니다. 천육백 씨씨 가솔린 터보 엔진이 탑재되어 있고, 등급은 인스퍼레이션 이천이십사 년형의 주행거리 약 이만 킬로미터 완전 무사고의 일 인 소유 관리 차량. 차량 전체 PPF 필름이 시공이 되어 있고, 차량 전체 N라인으로 튜닝 완벽하게 되고 옵션까지도 풀 옵션인 차량입니다. 신차 가격 대비했을 때 좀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는 차량이니까요. 이 차량 구입 희망하시는 분들 혹은 관련사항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 언제든지 아래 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이 차량 말고도 네이버에 우리동네차차차 검색하시면 많은 중고차를 실시간으로 확인 가능하십니다. 편하게 보시고 연락주세요. 좋은 사람과 행복하게 타세요. 우리 동네 차차차의 윤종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